칼슘 아무리 먹어도 뼈가 약한 이유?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평생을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뼈가 약하면 칼슘을 챙기세요. 그래서 우유 마시고 칼슘 영양제도 꼬박꼬박 챙기죠. 그런데 골다공증 환자의 80%는 칼슘도 충분히 섭취 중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도대체 왜? 왜 뼈는 계속 약해지는 걸까요? 칼슘보다 더 중요한 영양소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칼슘을 먹는 이유는 하나죠. 뼈에 잘 흡수되라고. 그런데 아무리 칼슘을 많이 먹어도 그걸 흡수하고 운반하고 정착시켜주는 영양소가 부족하면 칼슘은 뼈가 아닌 혈관과 관절에 엉뚱하게 쌓이게 됩니다. 결과는요? 뼈는 그대로 약하고 혈관은 딱딱해지고 관절은 더 아픕니다. 세계 골다공증 재단 IOF와 하버드 의대는 이렇게 말합니다. 칼슘보다 비타민 D, K2, 마그네슘이 더 중요하다. 비타민 D는 칼슘을 장에서 흡수시키는 핵심 영양소고 비타민 K2는 칼슘이 뼈에 정착하게 돕는 운반자입니다. 마그네슘은 골형성 과정 자체에 관여해 뼈 구조를 튼튼하게 만들죠. 비타민 D와 K2가 결핍된 사람은 칼슘을 충분히 섭취해도 골밀도 개선 효과가 거의 없었다는 임상 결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40대 이후 여성의 경우 햇빛 노출 부족, 호르몬 변화, 식습관 탓에 비타민 D는 10명 중 8명이 결핍, 비타민 K2는 식품으로 거의 섭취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칼슘만 많은 영양제를 무작정 먹으면 오히려 동맥경화, 관절 통증, 신장결석을 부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칼슘 단독 섭취가 아니라 칼슘, 비타민 D, K2, 마그네슘의 조합이 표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챙겨야 할까요? 비타민 D는 매일 20분에서 30분 정도 햇볕을 쬐거나 음식으로는 연어, 달걀 노른자, 버섯으로 보충하세요. 비타민 K2는 낫또 같은 발효콩, 치즈, 계란, 버터에 많고 영양제로 섭취할 경우엔 MK7 형태가 흡수율이 높습니다. 마그네슘은 아몬드, 시금치, 바나나, 귀리에 풍부하죠. 골다공증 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보조 영양제를 선택해야 합니다. 뼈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늙어갑니다. 통증이 나타날 때면 이미 늦었죠. 이제는 칼슘 하나만 보지 마세요. 내 뼈의 흡수력, 고정력, 구조력까지 챙겨야 할 때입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당신의 뼈를, 당신의 삶을 오래도록 지켜줄 거예요.